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아, 요즘에는 날씨가 더워서, 어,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제 관수를 이제 조금 온도가 낮에보다는 이제 온도가 좀 떨어진 다음에, 예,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관수를 하시면, 음, 좀 좋을 듯 합니다. 어, 오늘 낮 끝에는 뭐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삼십육 도씩도 이렇게 올라가고 그랬는데, 예, 이제 조금 뭐 한 십 일, 십 일경이나 십 일, 십오 일경에 가면은 이제 조금 이제 그 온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아, 그동안에는 난초 관리를 조금 더 신경을 쓰시고 또 관심을 또 가지시면서 이렇게 배양을 해 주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아, 제가 이 난초를 이렇게 관수를 하다 보니까 어, 이 무늬가 이렇게 좀 반성, 반성 무늬가 이렇게 보여서, 어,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보고 있는 겁니다. 저도 잘 몰랐었는데 오늘 자세히 관, 물을 줘가면서 이렇게 관찰을 해봤어요. 제가 관찰을 해봤는데 얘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인데, 어, 천종무지는 제가 몇 분을 좀 키우고 있는, 배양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얘 하나만 유, 유난히 반성을, 얘 하나만 반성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뭐 아무리 반성을 보여줘도 터져 줘야 그 터지는 건데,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좀 마음이 흐뭇해서 <laughs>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고 있는 겁니다. 아, 이렇게 보면은 대궐 쪽이나 이런 데도 보면 삼반 호처럼, 삼반 호 반성처럼 이렇게 밑으로도, 어, 이렇게 내려 기부 쪽으로도 이렇게 삼반 호식으로 이렇게 들기도 하고, 이렇게 반물식으로 이렇게 호피처럼 이렇게 무늬가 좀 들었네요. 어, 지금 얘가, 음, 한, 지금 한 육 센티미터, 예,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올 신화가, 올 신화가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이, 이제 제가 이걸 왜 분, 분양을 받아왔느냐면, 고조 할아버지죠. 지금 이쪽에, 이쪽에 있는 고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가 한번 이 호로 터져 가지고 중투로 터트려 냅니다. 얘가 고조 할아버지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clears throat> 할아버지 쪽에서, 할아버지 쪽에서 반을 이제 서반식으로 반을 물고 나온 겁니다. 거기에서. 어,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얘를 거기에서 제가 얘를 분양을 받아왔어요. 분양을 받아왔는데 올 신화에서, 어, 올 신화에서 뜻밖의 또 좋은 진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 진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잎장마도, 잎장마도 삼반이 이렇게 걸어주고 있네요. 잎장마도 이 끝으로도, 이 끝으로도 이렇게 삼반이 들어주면서 요 대골 쪽, 대골, 대골 옆에 쪽에 이제 곡선에서 이렇게 이제 호반식으로, 호반식으로 약간 보여주고, 이쪽으로는, 어, 이쪽으로는 이렇게 호피처럼, 호피처럼 이렇게 보여줘서, 어, 그런대로 또 기대가 되네요. 이제 얘가 가을 신화를 지금 이제 올리려고 눈을 조그맣게 붙었습니다. 지금 눈이 형성이 됐어요. 이제 그러면 다음 달, 어, 구월, 구월쯤 되면 신화를 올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지가 보기에는 구월 달에, 예, 지가 얘를 한번 헛쳐봤어요. 헛쳐봤는데, 예, 눈이 형성이 됐습니다. 지금 눈이 형성돼서 지금 기대가 <laughs> 조금 더 되네요. 또 이렇게 한번 또, 어, 눈요기를 할 수 있을런지, 우리 선생님들도 눈요기를 할 수 있을런지 이제 그때 가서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뭐 잎장마도 다 들어 있습니다. 잎장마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잘 무늬를 나타내 주고 있네요. 이렇게. 예, 저도 오늘에서, 오늘에서 보았고, 전번에는 약간 끼만 보이는 것 같더니 오늘에서 이렇게 보니까 쭉 컸네요. 크면서 이렇게, 예, 무늬를 좀 띄고 나왔습니다. 이제 그것은 앞으로 한 두 달 후에, 예, 또 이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음, 단엽인데, 단엽인데 이제, 어, 신화가, 올 신화가 조금 성장을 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어, 근데 올 시-, 신화가 어떻게 좀, <clears throat> 어떻게 좀 너무, 너무 이렇게 무에서 나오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자세히 우량화로, 너무 우량화로 나온 것도 같고, 이렇게 보면 잎은 땡땡 하면서 서반기를 얘도 바늘 가지고 나옵니다. 얘도 <laughs> 바늘 가지고 나오는데, 저 올 신화가 지금 조금 너무 우량아로 나오고 그래서 잎이 너무 넓게 나온 것도 같고 <laughs> 넓게 너무 넓게 나와도 걱정이네요. 잎이 너무 넓게 나와도 걱정이고, 지금 올 신화 쪽도 한 십 밀리미터 되겠네요. 옆면폭이 한 십 밀리미터. 너무 우량아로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이제 키가 좀 많이 자라줘야 될 텐데, 어, 이 난초가 키가 커야 단엽도 이렇게 키가, 할아버지 촉을 보세요. 할아버지 촉처럼 이렇게 딱 생겨주면 아주 못 떨어진데, 어떻게 아들 촉도 내가 배양을 <laughs> 잘못했나? 아들 촉도 이렇게 좀, 아들 촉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들 촉은 약간 서반을 좀 서반 끼를 가지고 나왔는데, 에, 올, 올 신화에서는, 올 신화에서는 조금 그냥 반으로만 이렇게 반으로만 물고 나오고 있네요. 반성만 조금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서반성, 서반성만 보여주고 있고, 얘가 고정이 되려면은 내년, 내년에 신화를 한번 더 받아보고 고정이 되려면은 그렇게 해야 고정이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단엽이라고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서반 단엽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올해는 그냥 반물, 반성은 조금 보여주긴 해도 확실치 않으니까 그냥, 그냥 이렇게 눈요기로만, 제가 눈요기로만 한번 구경을 해보는 것이 괜찮을 듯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어, 이 단엽종을 가지고 배양을 하시다 보면, 제가 단엽은 한 일구, 일곱, 일곱 분인가 그렇게 배양을 했는데 다 틀립니다. 어, 그 종자성이 다 틀리는데, 뭐 이제 꽃을 봐야 알겠죠. 이제 꽃이 어떻게 필란가는 봐야 하는데, 뭐 단엽이라서 두화가 다 피는 것도 아니고 색화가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뭐 서반이라고 그래서 뭐 다 색화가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도 음 기대를 가지고 한번 잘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또 엄지척도 음 요즘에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우리 선생님들한테 항시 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음, 엄지척, 엄지척을 눌러주시고, 또 제가 또 이렇게 댓글은 다루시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냥 엄지척은 그냥 한번 툭 치고 가면 되는 거니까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 단엽, 단엽에 대해서는 뭐 이제 우리 선생님들도 뭐 많이 알으니까 제가 길게 얘기는 않겠습니다. 길게 얘기하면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지루하시다고 또 그렇게 하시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눈요기로만 이런 단엽도 있다고, 이런 단엽도 있다고 그냥 눈요기로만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laughs> 관상, 관상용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산에 가시면은 또, 산에 가시면은 또 이렇게 또 뭐 볼만도 한데, 아우 너무 더우니까 어, 저도 산에 안 갑니다. 예, 어제도 안 가고, 음, 그제도 안 가고 계속 더워서 어, 산행을 않고 있어요. 왜냐면 어지간하면 지가 가는 승질이 가는 승질인데 모르겠습니다. 팔월 한 이십 일경, 팔월 이십 일경이나 이렇게 돼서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면 그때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아주 원체 더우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음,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난초를 배양을 잘 하시고, 어, 뭐 지, 저한테 문자도 많이 들어오고 또 전화도 들어와서 제가 아는 데까지는 택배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궁금한 점 있으면 택배를 또 하시고, 또 요즘에 그 날씨가 더럽다고 에어컨을 너무 많이 <laughs> 틀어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에어컨을 너무 많이 키우면 여름은 여름입니다. 여름은 더워야 돼요. 더워야지 너무 이렇게 시원하고 춥게 키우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어, 엊그저께 통화를 했는데, 음, 그 선생님은 음, 방에서 이제 이렇게 한 삼십 분을 키우는데, 방에서 삼십 분을 키우는데 에어컨을 튼다고 그래요. 그리고 에어컨을 이제 이빨 올려서 저쪽 벽 쪽을 막고 밑으로 바람이 내려오게 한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 에어컨은 직접 난초에다 <laughs> 에어컨을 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 역시도 방에서 틀어갖고 선풍기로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내보냅니다. 베란다 쪽으로 내보내서, 어, 온도를 보통 이십구 도, 이십구 도, 이십팔 도, 이십구 도, 삼십 도 이렇게 맞춥니다. 어떨 땐 삼십일, 삼십이 도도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름에는 더웠고 더울 때는 더워야 되고, 더웠다고 너무 이렇게 시원하게 키운다고 해서 에어컨을 막 캐시워서 시원하게 해주면 어거지로 시원하게 그렇게 막 해주게 하면 잘못하면 냉해가 옵니다. 예. 온도 층화가 십 도, 십오 도씩 막 층화가 나게 되면 갑자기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냉해가, 냉해가 오기 때문에 예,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거를 캐가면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없을 때는, 어, 선풍기를 틀지 않고 그냥 방에다만 틀어놓고 갑니다. 방에다만 틀어놓으면 문을 조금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가면 그쪽으로 어, 시원한 바람이 그쪽으로 통풍되라고 조그만 선풍기를 하나 가동을 돌립니다. 그렇게 해서 어, 보통 이제 온도를 좀 햇빛 들어올 때는 온도가 많이 올라가요. 베란다 햇빛 들어오니까 햇빛이 있는 데는 뭐 한 삼십오, 육 도 막 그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 유리 있는 데다 온도계를 갖다 대보니까 <laughs> 사십 도씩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제 난초를 배양하시는데 음 우리 선생님들이 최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지금이. 요 시기만 잘 극복하시면 또 좋은 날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늘 건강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답변도 해드리고 합니다. 예, 요즘에는 전화가 자주 옵니다. 자주 와서 제가 답변을 열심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에어컨을 이제 방에다 놓고 에어컨 켜신다고 그러길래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laughs> 제가 그 얘기도 현재 했습니다. 어제 그저께. 그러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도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시고 산에 가시면 대박도 좀 나시고 요즘에는 조금 조심하셔서 시원한, 조금 시원해지면 산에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